당일치기 위험물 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 문항으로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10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제2종 분말 소화약제의 주된 소화 효과는 질식 효과이다. 2. 제2석유류에 해당하는 물질은 등유, 경유이다. 3. 제5류 위험물 이동 저장 탱크의 외부 도장 색상은 황색이다. 4. 크레오소트유는 황색이고 독성이 있다. 5. 위험물 저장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판매 저장소이다. 6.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운송 책임자의 감독 지원을 받아 운송하여야 하는 위험물은 알킬리튬이다. 7. 1몰의 에틸 알코올이 완전 연소하였을 때 생성되는 이산화탄소는 2몰이다. 8. 플래시 오버의 발생 시점은 성장기에서 최성기로 넘어가는 분기점이다. 9. 질식 소화 효과를 주로 이용하는 소화기는 포소화기이다. 10. 경유는 제2석유류이다. 11. 주수 소화를 하면 위험성이 증가하는 것은 과산화칼륨이다. 12. 상온에서 액상인 것은 질산에틸, 나이트로글리세린이다. 13. 영하 20도씨 이하의 겨울철이나 한랭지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소화기는 강화액 소화기이다. 14. 가연성 고체의 미세한 분말이 일정 농도 이상 공기 중에 분산되어 있을 때 점화원에 의하여 연소 폭발되는 현상은 분진 폭발이다. 15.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것은 유황이다. 16. 벤젠을 저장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가 액표 면적이 45제곱미터인 경우 소화 난이도 등급은 소화 난이도 등급 1이다. 17. 삼황화인의 연소 시 발생하는 가스에 해당하는 것은 이산화황이다. 18. 정린과 동소체 관계에 있는 위험물은 황린이다. 19. 두 가지 물질을 섞었을 때 수소가 발생하는 것은 칼륨과 에탄올이다. 20. 인화성 고체의 지정수량은 1000kg이다. 21. 탄화칼슘의 대량 저장 시 용기에 질소가스를 봉입한다. 22. 물의 소화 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개발된 것으로 한랭지 또는 겨울철에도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에 해당하는 것은 강화액 소화기이다. 23. 황분말과 혼합하였을 때 폭발의 위험이 있는 것은 산화제이다. 24. 트라이나이트로 톨루엔은 가수 분해하지 않는다. 25. 할로겐 화물 소화 약제의 조건은 기화되기 쉬워야 한다. 26. 위험물 옥외 저장 탱크 중 압력 탱크에 저장하는 디에틸 에테르 등의 저장 온도는 40도씨 이하이어야 한다. 27. 연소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큰 물질은 산소와 친화력이 크고 활성화 에너지가 작은 물질이다.
28. 옥외 저장 탱크의 방유제 면적은 8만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한다. 29. 과산화수소의 지정 수량은 300kg이다. 30. 물과 접촉하면 위험성이 증가하므로 주수 소화를 할 수 없는 물질은 과산화 나트륨이다. 31. 압력 탱크를 제외한 제4류 위험물의 옥외 저장 탱크에 설치하는 밸브 없는 통기관은 직경이 30mm 이상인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 32. 위험성 예방을 위해 물속에 저장하는 것은 이황화탄소이다. 33. 과조화 벤조일은 수분을 포함하고 있으면 폭발성이 줄어든다. 34. 수소화 칼슘이 물과 반응하였을 때의 생성물은 수산화 칼슘과 수소이다. 35. 메탄, 톨루엔, 메틸알코올, 에틸에테르 중에서 폭발 범위가 가장 넓은 물질은 에틸에테르이다. 36. 소화설비의 기준에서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가 적응성이 있는 대상물은 인화성 고체이다. 37. 소화 전용 물통 3개를 포함한 수조 80리터의 능력 단위는 1.5이다. 38. 제2류 위험물인 칠황화인은 더운 물에 분해되어 황화수소와 인산을 발생한다. 39. 제5류 위험물로만 나열되지 않은 것은 아세토니트릴, 트리니트로톨루엔이다. 40. 금수성 물질 저장시설에 설치하는 주의사항 게시판의 바탕색과 문자색은 청색 바탕에 백색 문자이다. 41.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것은 과산화 칼륨이다. 42. 상온에서 탄화칼슘을 장기간 보관할 때 사용하는 물질로 가장 적합한 것은 질소가스이다. 43. 가솔린의 연소 범위에 가장 가까운 것은 1.4에서 7.6 볼륨 퍼센트이다. 44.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것은 과산화 나트륨이다. 45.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 운반 시 방수성 덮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위험물은 적린이다. 46. 이산화탄소 소화기의 특징은 약제 방출 시 소음이 있다. 47. 인화성 고체라 함은 고형 알코올 그 밖에 일기압에서 인화점이 섭씨 40도 미만인 고체를 말한다. 48. 동식물 유류의 정의에서 동물의 지육 등 또는 식물의 종자나 과육으로부터 추출한 것으로서 일기압에서 인화점이 250도씨 미만인 것을 말한다. 49. 아세톤의 성질은 인화점이 0도씨보다 낮다. 50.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4류 위험물을 지정 수량의 3000배 초과 4000배 이하로 저장하는 옥외 탱크 저장소의 보유 공지는 15m 이상이다. 51. 제5류 위험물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설비는 포소화설비이다. 52. 디에틸 에테르의 저장 시 소량의 염화칼슘을 넣어주는 목적은 정전기 발생 방지이다. 53. 질화면을 강면약과 양면약으로 구분하는 기준은 질산기의 수이다.
54. 제5류 위험물 중 니트로 화합물의 지정 수량은 200kg이다. 55. 위험성이 더욱 증가하는 경우는 황린을 수산화칼륨 수용액에 넣었을 때이다. 56. 셀룰로이드의 지정 수량은 100kg이다. 57. 요리용 기름의 화재 시 비누화 반응을 일으켜 질식 효과와 재발화 방지 효과를 나타내는 소화약제는 탄산수소 나트륨이다. 58. 탄화칼슘과 물이 반응하였을 때 발생하는 가연성 가스의 연소 범위에 가장 가까운 것은 2.5에서 81 볼륨 퍼센트이다. 59. 제2류 위험물의 일반적인 특징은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연소하기 쉬운 물질이다. 60. 줄, 톰슨 효과에 의하여 드라이 아이스를 방출하는 소화기로 질식 및 냉각 효과가 있는 것은 이산화탄소 소화기이다. 61. 위험물 제조소에 설치하는 안전장치 중 위험물의 성질에 따라 안전밸브의 작동이 곤란한 가압 설비에 한하여 설치하는 것은 파괴판이다. 62. 물질의 연소 후 재를 남기는 화재는 일반 화재이다. 63. 분말 소화 약재 중 제1종과 제2종 분말이 각각 열분해될 때 공통적으로 생성되는 물질은 물, 이산화탄소이다. 64. 알루미늄분의 성질은 끓는 물과 반응해서 수소를 발생한다. 65. 백열 상태란 1000도씨 이상을 말한다. 66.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염소와 이소시아놀산은 제1류 위험물이다. 67. 강화액 소화기의 소화약제 액성은 강알칼리성이다. 68. 금속 칼륨과 금속 나트륨은 석유 속에 넣어서 밀봉하여 보관한다. 69. 목재, 종이 및 섬유 화재에 가장 적합한 소화기는 포말 소화기이다. 70. 위험물 저장 탱크의 공간 용적은 탱크 내용적의 100분의 5 이상 100분의 10 이하이다. 71. 제4류 위험물의 화재에 적응성이 없는 소화기는 봉상수 소화기이다. 72. 피마자유는 불건성유에 해당되며 건성유가 아니다. 73. 과산화수소의 운반 용기 외부에 표시하여야 하는 주의사항은 가연물 접촉 주의이다. 74. 옥내 저장소의 저장 창고의 150제곱미터 이내마다 일정 규격의 격벽을 설치하여 저장하여야 하는 위험물은 제5류 위험물 중 지정 과산화물이다. 75. 고정식의 포소화 설비의 기준에서 four head 방식의 four head는 방호 대상물의 표면적 9제곱미터당 1개 이상의 헤드를 설치하여야 한다. 76. 제1종, 제2종, 제3종 분말 소화 약제의 주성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황산 마그네슘이다.
77. 물의 소화 효과를 높이기 위하여 무상 주수를 함으로써 부가적으로 작용하는 소화 효과로 이루어진 것은 질식 소화 작용, 유화 소화 작용이다. 78. 수소, 아세틸렌과 같은 가연성 가스가 공기 중 누출되어 연소하는 형식에 가장 가까운 것은 확산 연소이다. 79. 수성막포 소화 약제에 사용되는 계면활성제는 불속의 계면활성제이다. 80. 가연성 액화가스의 탱크 주위에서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 탱크의 가열로 인하여 그 부분의 강도가 약해져 탱크가 파열되므로 내부에 가열된 액화가스가 급속히 팽창하면서 폭발하는 현상은 블레비 현상이다. 81. 소화약제로 사용할 수 없는 물질은 브롬산 암모늄이다. 82. BC급 화재뿐만 아니라 A급 화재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분말 소화약제는 제3종 분말 소화약제이다. 83. 무색의 액체로 융점이 영하 112도씨이고 물과 접촉하면 심하게 발열하는 제육류 위험물은 과염소산이다. 84. 주수 소화를 할 수 없는 위험물은 금속분이다. 85. 분말의 형태로서 150 마이크로미터의 체를 통과하는 것이 50중량% 이상인 것만 위험물로 취급되는 것은 아연이다. 86. 위험물 안전관리법 영상 배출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옥내 저장소의 기준에 해당하는 것은 인화점이 70도씨 미만인 위험물의 옥내 저장소이다. 87. 물과 반응하여 가연성 가스를 발생하지 않는 것은 유황이다. 88. 제육류 위험물인 과염소산의 분자식은 HClO4이다. 89. 질산과 염산을 1대3 비율로 제조한 것을 왕수라고 한다. 90. 옥내 소화전의 개폐 밸브 및 호스 접속구는 바닥면으로부터 1.5m 이하의 높이에 설치하여야 한다. 91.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의 위험물 운반에 관한 기준에서 액체 위험물은 운반 용기 내용적의 98% 이하의 수납률로 수납하여야 한다. 92. 소화약제 중 오존 파괴 지수가 가장 큰 것은 할론 1301이다. 93. 물과 작용하여 메탄과 수소를 발생시키는 것은 탄화망간이다. 94. 액체 위험물을 운반 용기에 수납할 때 내용적의 98% 이하의 수납률로 수납하여야 한다. 95. 유기과산화물인 것으로만 나열한 것은 과산화 벤조일, 과산화 메틸 에틸케톤이다. 96. 탄화칼슘의 융점은 2300도씨이다. 97. 이동식 분말 소화 설비를 제3종 소화 분말로 할 경우 하나의 노즐마다 소화 약제의 양은 30kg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98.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5류 자기반응성 물질로 분류함에 있어 폭발성에 의한 위험도를 판단하기 위한 시험 방법은 열분석 시험이다. 99. 수소의 공기 중 연소 범위에 가장 가까운 값을 나타내는 것은 4.0에서 74.5 볼륨 퍼센트이다. 100. 과염소산의 성질은 지연성 물질이며 가연성 물질이 아니다.
자, 여러분들 위험물 기능사 필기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당일치기 1에서부터 최근 내용들 하나하나 완벽하게 공부하신다면 짧은 시간 투자하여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